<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디앤지 농장입니다. 와, 추석 연휴, 추석 연휴 잘 보내셨나요? <laughs> 저는 추석 연휴 동안에 어, 이것저것들 바쁘게 좀 지냈습니다. 아, 오늘은 왜 카메라를 켰냐면요, 저희 빌라에 조그만 휴게실을 하나 만들었어요. 어, 식물도 갖다 놓고 모기가 많아서 어, 모기를 잡는 인공습지도 하나 만들었습니다. 어, 물론 무환수로 만들었어요. 어, 보통 어항하면 예쁘고, 어, 이런 걸 상상하실 텐데 <laughs> 뭐 예쁘다기보다는 습지의 개념으로 만들어서 그렇게 예쁘진 않습니다. 어, 지금 이제 구월 뭐 중후반으로 이제 가고 있어서 곧 시월, 십일월이면, 어, 여기가 이렇게, 예, 좋은 운치로, 어, 앉아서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없죠. 그렇지만 <laughs> 몇 번이라도 이렇게 분위기 좋게, 저희 빌라 예쁘죠? 예, 이렇게 분위기 좋게 <laughs> 마실 수 있는, 어, 예쁜 카페 같은, 아, 그런 자리입니다. 테이블도 있고요. 예쁜 의자도 있습니다. 와서 커피 한잔 하세요. 어, 이렇게 예쁜 식물들도 같이 기르고요. 조명하고 어우러지니까 훨씬 예쁘네요. 인공습지에는, 어, 사실 모기를 퇴치하려고, 어, 우리 빌라 가족 중에 모기가 너무 많다, 그래서 약을 쳐도 한계가 있고 이래서 아, 무환수로 인공습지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 보면, 아, 우렁이 보이시죠? 얘가 우렁이고요. 어, 이 안에는 수생식물들과 또, 어, 이렇게 화분에서 남은, 네, 여러 가지 조그만 돌들 있잖아요. 어, 우리 어항에 넣는 돌도, 어, 좀 구해왔고, 그리고, 어, 이 안에를 좀 보면, 예, 저거 <laughs> 난입니다. 난. 난 죽은 건데 거기 안에 보면 유기물 또 미생물들이 있을 거라 집어넣고요. 그리고 미나리, 기르던 미나리, 예, 기르던 미나리 뽑아 넣었습니다. 미나리는 대만 잘라 넣어도, 어, 얘네들이, 예, 싹을 틔우고 아주 잘 자라요. 그리고 밑에서, 음, 우렁이나 이제 이렇게 금붕어들, 그리고 미꾸라지들이, 예, 이렇게 배설해 놓은 암모니아들이 변해서, 어, 이렇게 질소질로 바뀌어가는, 미생물을 통해서 질소질로 바뀌어가는 그런 과정이 있는데요. 어, 그 질소질로 바뀌어서, 어, 이렇게 식물들도 잘 자라고, 또 식물은, 어, 이 안에 산소를, 수생식물들은 산소를 넣어주고, 그리고 모기는 여기서 알을 까겠죠? 그러면, 어, 우리 모기들은 우리 물고기의 또 밥이 되겠죠. 이렇게 선순환의 과정들을 어, 요 어항으로 한번 만들어 본 거고요. 자연 생태계를 요 안에서 어떻게 되는지 또 보면서 이렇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자, 이 어항도 그렇고, 어, 금붕어 보이죠? 금붕어? 우리 금붕어 씨. 예, 아직은 물이 좀 탁한데, 예, 이렇게 조금 하루만 지나면, 어, 여기 우렁이도 거의, 예, 열 몇 마리, 또 새끼, 예, 우렁이, 저희 새끼 낳잖아요. 새끼 우렁이, 왕우렁이거든요. 얘네들이 지금은 안 보이지만, 어, 아마 조만간 엄청나게, 아마 그것까지 포함하면 아마 이십 마리가 넘는 우렁이가 있을 거예요. 이 물이 깔끔하게 정화가 될 거고, 그리고 요 금붕어가 잘 살아가는 걸 보고 여기 모기를 잡아먹을 수 있게 물고기를 몇 마리 더 넣을 생각입니다. 그래야 암모니아가 더 많이 생성돼서 식물들도 더 잘 자랄 거고, 그거에 대한 밸런스를 맞추는 게 어찌 보면 이 물생활에, 예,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일반 농사도 마찬가지인데 땅에서 짓는 농사도 휴머스를 만드는 과정도 어렵지만, 어, 토양 생물들과 또 유기물들에 대한 밸런스, 그리고 토양 곤충들과, 어, 토양 그, 어, 진딧물, 이것들에 대한 밸런스를 조절하는 게 관건인 것 같아요. 어, 올해도 여러 가지 것들을 보면서 또 공부하게 되는데, 하나님 지으신 <laughs> 이, 이 세계가 참 알아가는 게 참 신비하고 놀랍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아, 우리 금붕어 한 마리 일단 시험적으로 이렇게 넣어놨는데, 예, 지내는 걸 보고 이렇게 여기, 예, 나자스말이나 수생식물들을 많이 넣어놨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아이가, 어, 잘 산소가 부족할 것 같긴 하거든요. 아직은 얘네가 저희가 없어서, 그래서 상태를 봐가면서 조금, 음, 어, 진행하려고 합니다. 조금 상태를 봐보고, 어, 안 되면 당분간은, 음, 이렇게 산소 발생기를 살짝 넣어주기도 해볼 거라 살짝, 어, 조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우리 디앤지 농장, 음, 빌라 예쁜 카페입니다. 쉼터 이렇게 예쁜 <laughs> 모양이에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바이바이.